안녕하세요, 제주자연입니다. 네, 오늘은 음, 이제 감귤 수확이 끝나갖고 이제 할 거 없다 없다 하다 이제 이십오 년도 첫 시작 전정 전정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우선 전정하기 전에 에, 농협에서 진행하는 감귤 전정 교육을 먼저 다시 한번 받고 오늘 저기 이번 이십오 년도 전정을 시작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지금 현재 에, 전정 교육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따라오시면서 전정 교육 한번 다 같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가보십시오. 이제 오늘 감귤 전정 체험을 과수원으로 예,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감귤 전정 교육을 하거든요. 교육을 받아야 나중에 혜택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농사하시는 분들은 농협이나 시, 도에서 교육할 때 그런 거 교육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교육을 합니다.
지금 완전
뭐 앞으로도 뭐 이런 것이 계속 될 가능성도 있지만은 어, 제가 이제 우리 농협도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라도 어, 도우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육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안덕 농협조합장이 인사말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들지만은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신을 교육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를 진행해 주실 서부 농업기술센터 신기술보급팀장 현상철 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현상철입니다.
아, 모르겠던데. 아이, 봐도 봐도 뭐 어려워요.
해도 해도 모르지만. 그래요? 뭐 한꺼번에 다 한 번에 다 알 수는 없고, 전정가위를 쓰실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전동가위 때문에 지금 저 상해 사고나 이런 게 많이 나고 있어서 전동가위를 들면 항상 왼쪽에는 다른 걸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니십시오. 톱을 다니든가 아니면 어, 다른 전정가위를 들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손이 직접적으로 전동가위 근처에 가지 않도록, 예, 이거 반드시 명심해서 이렇게 하십시오. 예. 나무 수형에 너무 민감하게 생각을 하지, 하지 마십시오. 나무 수형을 억지로 잡으려고 하면 오히려 어, 전정이 너무 가해지고 나무가 더 힘들어지니까, 그 어려서 자기가 키워야 되는 키우는 나무 아니면 억지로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하실 필요 없지, 있는 나무를 가져서 어, 착과시킬 걸 목적으로 한다든가 아니면은 햇빛이 잘 들어가게끔만 유도를 하시면 됩니다. 예.
일단은 이쪽이 남쪽이라고 생각을 하면 남쪽에서 나무를 일단은 이렇게 봅니다. 골격을 보셔야 돼, 골격을. 어, 골격을 봐서 이 골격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남쪽에 너무 이렇게 치우쳐 가지고 햇빛이 가리는 게 있는지 없는지를 일단 확인을 합니다. 확인을 하셔가지고 남쪽으로 너무 서 있는 거 있다 하면 이런 거는 절단을 해 주셔야 돼요. 예, 키를 낮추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여기는 전체적으로 키가 낮아서 키가 높은 경우는 이렇게 제거를 하셔도 되는데 강하게. 그런데 여우 같은 경우 키가 낮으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서 있는 도장지만 제거를 하셔도 충분합니다. 여기에서 보면 가지가 겹겹이 이렇게 겹쳐져 있어요. 어, 겹겹이 겹쳐서 있는 거는 가지 사이가 너무 주, 길어서 밑에 거에 그 그늘 주잖아, 항상. 요, 요런 것들은 줄이시는 거, 줄이시는 거. 그래서 밑에 쪽에 햇빛이 들어가도록. 이렇게 나와 있는 도장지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도장지는 일 번 이렇게 잘라서 여기에 저 순을 유도시킬 것인지. 근데 이게 너무 앞쪽이잖아요. 앞쪽에 여기서 순이 나오면 이 안쪽 또 가려. 그래서 요런, 요런 쪽에 있는 도장지는 그냥 밑에서 없애도 여기 햇빛 들어가면은 다시 순이 납니다.
알겠습니다.
그 순을 가지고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다 자르셔야 돼. 여기는 몇 년 전에 이 나무 맞죠?
나오니 맨날 병신만 만들어 나오니.
이 나무 막 잘라도
야, 아까 교육하기 시작할 때하고 지금 할 때 전정을 깔끔하게 좀 남향도 좀 남향은 덜 튀긴 했는데 싹 잘랐습니다.
그냥 놔두고
교육을.
근데 이, 이거는 점차 머니까 이렇게 많이 한 거고 우리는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대.
이 가지는 응. 이론적으로는 그렇지만은 절대 어렵. 요, 요런 건 달릴 거예요. 여기 다 그렇게 잘라버릴 거야. 어디에? 이 가지. 이 가지? 난 안 달리고 싶은 것 같아.
이러지 높게 칠 필요가 없는 거야.
응. 요로만 좀 잘라버리면. 손 아파 맞어. 이런 것들도 보면 위에서
그 유튜브에 들어가면 저 전지전장 탁 치면 뱅 나와봤어요.
자, 오늘 전정 교육 마무리하겠습니다.